자, 오늘 사용하고 있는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로드는 쭈꾸미 전용 로드고요. 누리지아에서 나온 스퀴드 리더 라는 제품입니다. B150 bait reel 1m 50짜리 로드고요. 팁이 티탄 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대2 정도의 액션이 나오고 초심자부터 중급자까지 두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로드예요. 이 쭈꾸미 로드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뭐 다양한 팁들, 그리고 9대1 액션, 뭐 8대2 액션 이렇게 많이 구분해서 취향을 찾아서 나가시는데, 사실 초심자들에게는 그걸 찾아서 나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일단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로드 제가 지금 오늘 써봤는데 초심자분들이 사용하기에 민감도도 굉장히 좋고 파지감도 좋고 무게도 100g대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하루 종일 들고 낚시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도 초심자부터 중급자까지 두루 사용하기에 좋은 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파워 핸들이 달려 있는데 초심자분들은 이 더블 핸들을 생각보다 사용하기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도 아프고 그러는데, 이 파워 핸들은 이렇게 두툼하게 쥘 수 있고 회전 반경을 크게 가져가서 사용하실 때 좀 더 가볍게 경쾌하게 힘을 좀 덜 들이고 쭈꾸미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쭈꾸미 로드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들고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도 중요하고, 그리고 초심자분들은 액션을 빨리빨리 알아차리기 위해서 9대1이나 8대2, 티탄 튜브, 티탄 톱 이런 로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로드가 초심자분들, 중급자분들까지 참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